You got a dream, you got to protect it. Don't ever let somebody tell you you can't do something. People can't do something themselves. They want to tell you you can't do it. You want something, go get it. Period.
나 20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대로 말하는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
말하는대로 말하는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Yeah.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아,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힘들었던 나의 시절, 나의 20대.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 주변에서 하는 수많은 이야기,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 내 마음속 작은 이야기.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다고 그대 믿는다면.
맘먹은 대로,
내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그대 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